안녕하세요. 내일 올라갈 코인 잡아드리는 내일코인입니다. 영상 촬영은 현재 시각 삼월 오일 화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오십팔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어, 지금의 시장 비트가 드디어 일억을 향해 가는 역사적인 순간이고요. 어, 이런 시장에서도 지금 현재 스택스, 뭐 도지코인, 쎄타토큰, 리스크, 이더리움 클래식 등등 전부 엄청난 수익 중이에요. 어, 게다가 지난 연휴간 정보방에서 익절한 종목들 인증하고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집중해서 보세요. 연휴간 남들은 쉬고만 있을 때 이캐시 삼십 퍼센트, 비트코인 골드 삼십칠 퍼센트, 이더리움 클래식 사십오 퍼센트, 바로 아래쪽에 엑시 인피니티 사십 퍼센트, 삼월 삼일이죠. 니어 프로토콜 사십 퍼센트, 비트코인 캐시 오십 퍼센트, 바로 아래쪽에 아발란치 삼십일 퍼센트, 보라 사십오 퍼센트 등등. 자, 도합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챙겨드렸어요. 내일코인 정보방에서는 이런 급등 직전 종목들의 매수 매도 타점과 실시간 대응까지 공유해드리면서 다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역사적인 불장에서의 수익을 챙겨다 줄 오늘의 종목 바로 스택스 가지고 왔고요. 영상에서는 제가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우선 큰 스케일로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서 우선 주봉 차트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한눈에 보시기 편하도록 미리 패턴 하나 그어드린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죠? 이제는 단번에 아셔야 하는 패턴이에요. 어떤 패턴인가요? 네, 맞습니다. 앞으로의 상승 또는 이 하락을 예측할 때 사용하는 바로 피보나치 되돌림이에요. 이 이십일 년도 상장 당시의 고점과 그리고 작년 일월 달이죠. 일월 달의 저점을 기준으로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이 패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영 점 오 구간 그리고 영 점 육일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영 점 삼팔의 구간 또한 빼놓지 말고 무조건 외워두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전의 데이터를 놓고 보더라도 이 영 점 육일팔 구간 그리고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가 이 지지 및 저항이 굉장히 강력하게 작용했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전체적인 시장의 하락세로 인해서 수많은 구간의 지지를 깨며 작년 초 저점을 갱신을 해주었어요. 이후에 여타 수많은 종목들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긴 기간 동안의 횡보를 가지긴 했는데요. 자, 여기서부터 포인트요. 집중해서 보세요. 이 작년 연말부터 시작을 해서 상당량의 매수 거래량이 동반이 되며 핵심적인 구간이 영 점 육일팔 구간 돌파를 하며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주었어요. 여기서 단기 스케일 관점인 일봉 차트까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캔들 아래쪽에 나와 있는 빨간색 오일선, 주황색 이십일선, 노란색 육십일선, 연두색 백이십일선까지 이 모든 이평선들 또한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정배열이 되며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내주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캔들의 위치가 어디 있나요? 어, 지난주에 이 삼팔이 구간 돌파를 하고 이삼육 구간의 돌파까지 테스트를 해준 모습이에요. 어, 제가 지난달에 급등 타점 잡아드렸던 이 이캐시 같은 경우에도 삼팔이 구간 돌파를 하자마자 미친듯이 폭등이 나와주었죠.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스택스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절대로 놓칠 수가 없는 거죠. 어, 더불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뭐 이 패턴도 중요하고 뭐 이평선도 중요하긴 합니다만 절대 빼놓지 않고 말씀드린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도 필수적으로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아, 우선적으로 이 스택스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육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코인인데요. 그런데 이 엄청난 덩치의 코인이 현재 꾸준하게 거래량이 발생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는 이 세력들과 개미 투자자들의 거래가 그만큼 굉장히 활발하다라고 하는 증거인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작년 연말과 올해 초 조정 당시에 나와 있던 이런 매도 거래량은 크게 신경 게 아닌 겁니다. 아, 결론적으로 지금의 자리에서 꾸준히 매집을 해 나갈 경우에는 당연히 이전에 쌓여있던 엄청난 양의 거래량까지 소화를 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지금 현재 돌파 테스트 해주고 있는 이삼육 구간까지 시원하게 돌파를 해줄 거고요. 그렇게 되면 위쪽으로 뚜렷한 저항이 없기 때문에 어, 이전 상장 당시 고점은 당연히 뛰어넘을 거고요. 육천 원까지도 뛰어넘는 엄청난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아, 정확한 매도 타점 및 실시간 대응법은 고정 댓글 링크의 정보방에서 필히 받아가셔서 안전하게 수익까지 연결해 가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정확한 근거를 바탕으로 투자를 한 결과 엄청난 수익을 지금 현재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고정 댓글 링크로 정보방은 이십사 시간 열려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한 분 한 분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스택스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내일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